이번 시간에는 로또 자동화 프로그램에 연속수 기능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수는 연속한 번호쌍을 말하며 지금까지 로또 일 등 당첨 번호 조합에서 연속한 번호쌍이 출현한 통계를 확인해보면 연속수가 출현한 경우와 출현하지 않은 경우가 거의 절반의 비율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속수 출현의 경우 연속수 한 쌍이 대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연속수 적용 시에는 한 쌍 정도만 고려하여 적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로또 자동화 프로그램에 연속수 기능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입력란을 삽입하기 위해 M열 셀의 크기를 적당히 조절하겠습니다. 연속수라고 입력란 제목을 기입해줍니다. 입력란을 구분해주기 위해 셀 테두리를 굵게 표시합니다. 이어서 팔 행 십 열에 다음과 같이 수식을 작성합니다. 이퀄 사 행 사 열을 클릭, 마이너스 사 행 삼 열을 클릭하고 엔터키를 칩니다. 완료된 수식을 팔 행 십사 열까지 드래그하여 복사합니다. 팔 행 십육 열에는 Countif 함수를 이용해 팔 행 십 열에서 팔 행 십사 열까지의 범위에서 일의 개수를 구하는 수식을 완료합니다. 연속수 출력란 옆에 연속수 개수 문구를 입력하고 연속수 출력란과 입력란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같은 색으로 셀을 표시해줍니다. 출력란에 표시된 바와 같이 현재 조합에서 연속수 두 쌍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Alt키와 에프 십일 키를 동시에 눌러 매크로 편집창을 실행해줍니다. 기존에 작성한 Do Loop Until 구문 뒤에 다음과 같이 추가합니다. And cells 팔 십육 equal cells 삼 십삼을 입력하고 엔터키를 쳐줍니다. 조금 전 작성한 코드를 그대로 복사하여 아래에 똑같이 붙여넣습니다. 이제 저장 후 매크로 편집창을 닫습니다. 연속수 입력란에 일을 입력한 후 로또 번호 생성 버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확인 결과 연속수는 이십육 번과 이십칠 번에서 한 쌍 출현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입력란을 공란으로 비워두게 되면 프로그램상 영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앞에서 확인했듯이 연속수 쌍은 가능하면 영 또는 한 개가 되도록 로또 번호 조합을 만드는 것이 유리합니다.
여기까지 로또 자동화 프로그램의 연속수 기능을 추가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로또 자동화 프로그램 구현 작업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로또매니아와 함께 자신만의 로또 생성 프로그램을 완성하고 최적화시켜 로또 당첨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길 기원하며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